안녕하세요, 겜바로입니다. 오늘은 브로테이토 Capitalist하고 Labor Contract라는 무기를 가져가 볼 건데, 이제 이 Capitalist 자산가는 재료를 획득할 때 랜덤 적에게 100% 확률로 생명 훔침에 대한 데미지를 가하고요. 기본적으로 생명 훔침 5%가 있고 생명 훔침 수정이 25%만큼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한 개의 공장을 가지고 시작하고 대신에 근거리, 원거리, 원소 데미지는 마이너스 100이에요. 그리고 이 Labor Contract 노동계약서란 무기는 이제 생명 훔침과 수확에 따라서 데미지가 올라가고 넉백 20이라서 좀 아마 적을 견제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 무기는 이제 공장 한 개를 이제 생성하는데 매 3.5초마다 재료 한 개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적들에게 이제 초당 데미지, 독 데미지를 주는 가스를 살포하는 것 같아요, 주변에. 한번 가도록 하죠. 자, 이렇게 주변에 동그란 초록색 원, 그리고 바닥에 재료를 한 개씩 드랍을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자산가가 초반 캐릭터 설명처럼 재료를 획득할 때마다 랜덤 적에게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공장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초반에 생명 훔침이나 수확 같은 걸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안 나오면은 좀 위험하거든요. 한 번만 더. HP 먹어줄게요. 생명 훔침, Labor Contract 먹고 넘어갑니다. 초반에 너무 욕심 부려가지고 스탯 욕심 좀 부렸는데 나오지도 않았네요, 결국. 이럴 거면 차라리 생명 훔침 이거 노리기보다 공격 속도나 속도, HP 약간 이런 걸 그냥 차라리 먹어줄 걸. 아니면 행운 스탯 좀 올려서 좀 미래를 좀 그려볼까. 미래를 좀 스케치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다. 데미지 퍼센트 올려주고 생명 훔침 올려줄게요. 이거 행운당 데미지 이건 먹지 않을게요. 최대 체력 먹어주고 Labor Contract one coin 먹고 이거 먹어줍니다. 딱 맞죠? 좋아요. 일단 생명 훔침이 조금 올라서 데미지가 10이 뜨는데 이 10이면은 그래도 지금 이 기본 몬스터들은 한 방이다. 좀 몬스터 정리를 좀 잘 하니까 내가 잡기도 하고 이렇게 먹으면서 재료 획득하면서 데미지를 주기도 합니다. 자본가하고 노동계약서, 뭔가 둘이 어울리지 않나. 생명 훔침 좋고요. 많은 나무 생성, 그리고 원숭이, 재료 추가, 흉측하니 잠가줄게요. 나중에 보스 잡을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일단 보스를 잡으려면은 데미지가 높아야 되니까 좀 생명 훔침을 좀 위주로 많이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주 스탯이기도 하고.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이렇게 먹어주고, 법 데미지는 지금 초반에야 이제 데미지 1씩 들어가는 게 애들 체력이 낮으니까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진짜 간에 기별도 안 가지 않나. 행운 10 한번 올려줄게요. 방어구 올려주고, 풍축하니 HP에 라보 컨트랙트 one coin 좋아요. 공격 속도 올려주고요. 넘어갑니다. 아, 보통 5웨이브면은 무기가 6개 다 모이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약간 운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운이 없다고 말은 했지만 좀 다른 이제 옵션들 챙겼으니까 좀 그걸로 만족하고, 이제 6웨이브 가기 전에만 이제 여기서 재료 수급을 해서 라보 컨트랙트 6개 들고 가는 쪽으로 해보죠. 아마 금방 나올 거예요. 다음 웨이브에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레 추측을 하는데, 이렇게 재료 수급도 많이 했으니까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겁니다. 돌려서 생명 훔침 먹고 행운 먹어주고요. 라보 컨트랙트에 공격 속도, 라보 컨트랙트. 그렇죠. 이제 6개 다 보였죠? 라보 컨트랙트는 시너지 효과가 이제 생명 훔침 6% 그리고 마이너스 체력 5 재생. 그러니까 재생을 버리고 생명 훔침을 택했다. 자산가 캐릭터하고 좀 어울리죠? 레모네이드 하나 먹어줄게요. 라보 컨트랙트 결합하고 하나 더 먹어줍니다. 원숭이 잠가줄게요. 좋아요. 파란색 계약서 2장이죠. 무기가 업그레이드 될수록 데미지 상승도 있긴 하지만 이제 떨어지는 재료 이제 한 개씩 떨어지는 건 똑같은데 초가 줄어들었어요. 일반 무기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에 3.5초당 재료가 한 개 드랍되는데 파란 공장 녀석은 3초당 0.5초가 줄어들었죠. 3초당 재료가 한 개씩 떨어진다. 그래서 여기서 유추할 수 있는 게 보라색 무기가 돼서 보라색 공장이 생성되면은 이제 2.5초당, 그리고 빨간색은 2초당 재료가 이렇게 한 개씩 떨어지지 않을까 추측을 해볼 수 있고, 이 재료들이 결국은 웨이브가 올라갈수록 떨어지는 재료가 많아질 거거든요. 아무래도 진행하는 시간이 늘어나니까. 행운 올려주고 원숭이 먹어주고요. 생명 훔침 먹고 최대 체력.
공격 속도 나쁘지 않아요. Contract 잠가주고. 왜냐면 이제 2초당 재료가 한 개씩 떨어지게 되면은 기본 지금도 한 거의 50초부터 시작하는데 60초라고 하면 30, 개당 재료가 30개, 공장 하나당 30개씩 떨어지고 공장이 6개면은 재료가 180개 꾸준히 떨어지는 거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지나가면서 먹기만 할 뿐인데 재료가 잡는 것보다 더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내가 잡는 속도가 좀 느리니까 오히려 공장에서 재료를 수급하는 게 아닌가 지금. 그리고 이제 빨간색 무기 아이템 중에 그 시푸드의 유물인가? 즉시 재료를 획득하는 그 유물까지 먹어주면 진짜 금상첨화지 않나. 이 자본가는 완벽한 자본가로서. 응? 행운, 데미지 퍼센트, 속도, Labo Contract 하나 더 먹고 공격 속도 먹어줍니다. 생명 훔침에 의료포탑 하나 있으면 좋겠지만 먹지 않고 레모네이드 하나 더 먹어주고요. Labo Contract 잠가줍니다. 이 파리들 날아다니는 거 데미지 주긴 주잖아요. 어차피 독 데미지도 1인데 파리도 한 마리 좀 키워보죠. 어차피 원거리 데미지라서 데미지가 1씩 들어갈 것 같긴 한데 1씩 들어가겠죠. 그렇지만 일단 주변에 어쨌든 데미지 1씩 주는 거, 저렇게 날아다니는 녀석들이 데미지 주는 것도 생명 훔침이 되는지 적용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되면 좋겠다. 뭐 모르니까 먹는 거긴 한데 <laughs> 되면은 진짜 사기지 않나. 나무 아이템 좋아요. 아이템 2개 좋아요. 아이템 박스가 되게 잘 나왔는데 먹어서 돈 수급하고 HP 좋고 팔고 행운 10 먹고요. Labo Contract 하나 더 올라가고 파리 하나 먹습니다. HP 좋아요. 넘어가죠. 파리 녀석들 날아다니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데미지를 주기 시작하죠. 너무 좋습니다. 어차피 이제 여기다 뿌리 내려서 공장에 독 데미지가 1씩 들어가면서 파리까지 데미지가 1씩 주면은 거의 데미지 2씩 생각보다 도움이 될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지금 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파리가. 원거리 공격 캐릭터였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그것까지는 아쉽지만 지금 보니까 9웨이브인데 약간 체력도 좀 올려줘야 될 것 같다. 공격 속도, 체력, 방어 이렇게 좀 올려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공속, 데미지, 치명타, 방어 2, 1이 깎이긴 하는데, 아니야, 팔자. 이거 괜히 욕심부리면 큰일 나요. 공속 올려주고 생명 훔침 먹어줘야 되는데 안 나오네. 방어 올려줄게요. 획득 범위 올라가고 라보 contract 지금 파란색 6장이죠. 좋아요. 방어구 깎고 공속 올리는 건 좀 그렇습니다. 결합하고 보라색 만들고 생명 훔침, 행운 10을 깎는데 데미지 25% 먹을게요. 재료당 생명훔침 데미지 좋습니다. 지금 데미지 나쁘지 않거든요. 공격 속도 47이에요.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자본가도 자기가 몸을 이렇게 직접 움직여야지 돈을 많이 번다. 이게 진정한 기업가로서의 정신이 아닌가. 내가 직접 움직여서 돈을 버는 노력을 해야지 나중에 웨이브가 올라갔을 때 가만히 있어도 돈이 많이 벌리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저도 이렇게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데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가 않더라고요. 이 자본가는 이미 공장이 6개가 있지 않습니까? 자기 이름으로. 이 손에 든 노동 계약서 좀 봐요. 맵 크기 10%에 속도 3%. 방어 3. 방어 3 올려주고 행운 15. 생명치 데미지, 체력 올리고 공격 속도. 라보 contract 하나 더 올라가고요. 공격 속도의 범위, 방어 깎이는 건 좀 그렇고. 자, 여러분, 로또 아이템 나왔습니다. 35.6% 확률로 500의 재료로 왔습니다. 가자!
자, 돈은 이제 이렇게 노력해서 버는 게 진짜 의미 있지 않나. 저렇게 확률에 의존해서는 세상을 살아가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지 않겠나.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행운은 배신을 합니다. 현실에서는 약간 그게 반대가 될 수도 있긴 하지만 이 게임에서만큼은 이제 노력으로 이제 행운을 메꾸자. 먹지 말걸. <laughs> 35% 확률이면 낮은 확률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그냥 운이 없던 거겠죠? 좋아요. 일단 찬스 먹어주고 속도 올려줄게요. 행운 올라가고 HP에 무료 초기화 2번, 데미지 12% 그리고 생명 훔침. 좋아요. 행운이 52라서 필이 먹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딱 끌리진 않아서. 잠깐만, 잠깐만. 제 생각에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데미지가 안 들어가. <laughs> 쿨하게 제 포기를 하는 모습입니다. 원래대로라면은 이제 데미지가 좀 세서 좀 비벼보고 싶은데 잡으려다 내가 잡히겠어. 일단은 내가 살아있어야 훗날을 도모할 수 있지 않나. 저 빨간 아이템 하나 먹자고. 내가 죽어버리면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 어후. 후. 필요 없어 버리고 방어구 3 HP 올릴게요. HP 올리고 공속 이거 먹어줄게요. Labo Contract 재료 일단 먹고 Labo Contract 하나 더 먹어주고 초기화해서 한 번 더 돌리면 <gasps> 야, 행운이 50이니까 빨간색 무기가 바로 나와버리네. 좋아요. 사실 제가 저 엘리트 몬스터를 잡으려고 했다면은, 잡으려고 노력을 했다면 잡았을 수도 있어요. 이게 독 데미지 얼마 안 들어가지만 독 생산을 하는 이제 공장 쪽 근처로 가서 적을 유인해가지고 같이 때려잡았다면은 잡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잡아봐야 어차피 좋은 아이템은 안 나왔을 거기 때문에 좀 더 극한의 이득을 위해서 재료를 모은 거다. 이렇게 기본 몬스터들을 잡아서 재료를 모은 것 뿐이지 좀 더 효율적인 선택을 한 것 뿐이에요. 그렇게 믿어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laughs> 나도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쵸? 생명 훔침 좋아요. 라보 Contract 빨간색 올라갑니다. 이렇게 두 개 먹어주고, 보라 색깔 생명 훔침 아이템, 이거 좋아요. 지금 생명 훔침 웨이브 끝날 때마다 6% 올라가는 거 있죠. 5% 정도 올라가겠네요. 체력도 올라가고. 그러면은 이제 빨간색은 2초마다 재료 한 개를 드랍합니다. 약간 시푸드의 유물 맞나? 그 즉시 획득하는 거? 그거 있었으면은 진짜 가만히 구석에 숨어가지고 떨어지는 재료를 먹으면서 적들을 낭낭하게 이제 컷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일단 돈을 많이 벌어야 돼요. 재료를 많이 수급해서 아이템을 잘 많이 다 사야 되니까 돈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지금 여기 있는 돈으로는 택도 없어요. 잠깐만. 재료 수급하려고 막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두드려 맞았는데 치명탈 필요 없죠? 한 번만 HP 올려주고요. 이게 나오면 말이 달라지거든요. 무료로 이제 웨이브 저거 사고 라보 Contract 하나 사주고 생명 훔침, 아이템 2개 더 추가되는 거 효과가. 그러니까 이거를 먹고 공격 속도 10%를 먹으면은 10% 산 거는 그대로 적용되면서 2개의 아이템을 더 먹습니다. 너무 좋죠? 일단 공속 먹어주고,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얘를 먹고 얘 먹은 다음에 얘를 사면 어떻게 될까?
한번 보도록 하죠. 메달 효과가 3배가 될 거예요. 약간 계산을 잘못해서 지금 바로 샀어야 되는데 사지 못했지만 다음에 효과가 적용되겠죠. 생명 훔침 먹는 게 더 좋긴 한데 사실 지금 당장은 이제 저 아이템이 메달이 나왔으니까 메달 3배 적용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몬스터들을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데, 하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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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버티고 있죠. 데미지가 나쁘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냥 50씩 들어가긴 하는데 문제는 내가 재료를 못 먹는다. 그래서 이렇게 슬슬 재료를 좀 먹어줘야 돼요. 이렇게 먹어줘야 돼요. 이렇게 그렇지. 같이 먹어주고 팔고 돌려서 돌려서 생명 훔침 좋아요. 일단은 Labo Contract 먹고요. 지금 보면은 얘가 HP가 3이 올라야 되는데 114가 됐죠. 3배가 올랐어요. 그렇죠. 메달이 3개 더 먹은 거예요 지금. 좋습니다. Labo Contract 하나 더 먹어주고 좋아요. 맵 크기 나쁘지 않아요. 한 번 더. 지금 이제 빨간 무기 3개, 보라색 3개죠. 체력은 이제 어느 정도 된 것 같고 방어력하고 생명 훔침 요거만 좀 챙겨주면은 좀 상당히 괜찮지 않나. 이제는 엘리트 몬스터가 나와도 맞서 싸울 수 있다. 이제 미래를 도모한 거죠, 저는. 사실은 이제 거울이 한 번 더 나와서 생명 훔침을 좀 먹어주고 싶긴 한데 당장 눈앞에 이득을 챙겼죠, 저는. 나쁜 선택은 아니었다고 생각해요. 메달이 기본적으로 나쁜 아이템은 아니거든요. 어차피 치명타를 포기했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3개를 먹을 수 있다? 한 번에? 못 참거든요. 이렇게 아이템 먹어주고 좋아요. 팔고 속도는 이제 괜찮아요. 생명 훔침 올려주고 맵 크기 늘리고 결합하고 Labo Contract에 속도당 데미지 좋아요. Labo Contract 하나 더 먹고. 아, 이것도 3배였으면 아니야, 이건 1씩 올라가니까 그닥. HP 올려줄게요. 생명 훔침 좋아요.
이제 빨간 공장이 4개가 됐습니다. 엘리트 나왔어요. 아까 전에 겜바로가 아닙니다. 잠깐만. 근데 보스를 때려야 되는데, 엘리트 몬스터를 때려야 되는데 잡몹들이 너무 나를 방해한다. 강화된 뚱땡이 녀석들이 생각보다 저를 귀찮게 하네요. 근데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는데 데미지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들어요. 야, 이거 못 잡는다고? 와, 데미지가 안 뜨네. 보스 못 잡겠는데. 생명 훔침 올리고, 생명 훔침, 금속 탐지기, 생명 훔침을 더 올려야 돼요. Labo Contract 잠가주고. 와, 큰일 났네 이거. 생각보다 생명 훔침이 좀 많이 낮았던 것 같아요 지금. 내가 보기엔 이 강화해주는 녀석들, 이 녀석들 때문이에요. 이 녀석들. 저 친구들만 없었어도 보스만, 이제 엘리트 몬스터만 1.4를 해가지고 잡았을 수도 있었을 텐데, 아, 많이 아깝습니다. 그래도 재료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니까 약간 시원시원하네요. 다시 재료 수급하고 아이템 상자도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좋아요. 770원. 의식 좋고, 그리고 생명 훔침, Labo Contract 먹고요. Labo Contract 일단 외계인을 하나 먹어줄게요. Labo Contract 하나 더 먹어주고, 공격 속도, 매운 양념, HP 좋아요. 데미지 92 정도면은 그래도 잡을만 하지 않나? 단순하게 진짜 제가 못하는 걸까요? 아마 그것도 좀 있긴 하겠지만 그래서 열심히 노력은 해보려고 합니다. 잡아는 봐야지, 보스 한 마리 정도는. 근데 지금 상태 보니까 이 몬스터들 녀석들도 정리를 못하는데 내가 뭐라고 보스를 잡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 건가? 너무 경솔한 판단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약간 이런 컨셉을 잡고 하는 캐릭터도 좋긴 한데 확실히 데미지 센 컨셉으로 하고 싶어요. 저는 맨날 나만 두드려 맞는 것 같아요, 이런 컨셉을 하면. 팔고 생명 훔침 4 좋아요. 생명 훔침, Lab Contract. 파란색 Lab Contract 하나만. 얘 팔고 얘 하나 먹습니다. 가죠. 아쉽네요. 일단 빨간색 6개를 다 모으고 싶었는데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니까 안돼, 안돼. 확실히 안된다, 안된다. 될 게 아니다. 이거는 작전상 후퇴를 해서 일단 다음에 먼 훗날을 도모하자. 내가 이 친구들을 다른 캐릭터로 다시 복수하는 게 어떻겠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으아. 오씨. 일로 와봐. 어디가, 어디가. 너는 와야지. 너는 치사하게 도망가냐. 어? 잠깐만, 잠깐만. 미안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님들. 형님들, 잠깐만요. 잠깐만요, 형님들. 초, 1초. 1. 아. 다시는 안 까불겠습니다. 자, 골드바 행운 올라가는 거 나왔고요. 이 골드바 같은 경우는 이제 300 재료를 100% 확률로 주는 것 같아요. 이 아이템을 사면은. 나쁘지 않은 아이템이 언락이 됐어요.
아, 이번에 보스나 엘리트 몬스터 못 잡아가지고 좀 많이 아쉬웠는데, 아, 다음에 다른 캐릭터로 해가지고 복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혹시 다른 궁금하거나 보고 싶은 컨셉, 이런 게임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